본 트로트 무대 중에 가장 신났던 무대, 가장 여유가 있었던 무대인 것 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아 진짜.
아니 진짜 진심인 게요. 옆에서 계속 저희가 감탄하면서 봤거든요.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로트가 좋아서 열심히 노래를 하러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이 학년 냥냥
야,
와.
십팔 세 트로트 소녀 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두 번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
<laughs>
무대에 놀라고 나이에 놀랐습니다.
네. 아니
열여덟 살 때 상기 씨 뭐 했어요?
열여덟 살 때 저는 집에서 게임하고 있었죠.
저도 축구한, 축구한 기억밖에 없거든요.
<laughs> 네.
아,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카메라 많은 데서 이렇게 여유 있게 한다라는 게 정말 대박인 것 같은데,
아,
아니 막 떨리거나 이런 게 없으세요, 원래?
네.
네, 아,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가지고 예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만 가득할 뿐입니다.
야, 대박입니다. 오늘 또, 야, 우리 또 현정이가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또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무대까지 멋진데 선물 일단 네 개의 사인씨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선물.
네.
어떻게 드려야겠다 혹시 생각한 게 있을까요?
아, 씨디가 가지고 싶으신 분은 손 한번 크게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야,
아, 야, 참여율이 엄청 대단해요.
아니 멘트 너보다 잘해. 멘트 우리보다 잘해. 네. 어떤 분?
자, 소리 한번 질러!
아, 별로! 네.
자, 이제 찝어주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네.
일단 나눠서 가죠. 나눠서. 네.
사분의 일로 나눌게요.
요쪽부터, 요쪽부터, 요쪽부터.
네.
네. 자, 선택해 주세요.
<laughs> 아, 현정이 짱 외쳐주신 분.
<laughs> 야.
현정이 자, 네, 상기 씨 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요쪽, 그 다음, 네.
자, 중간.
요쪽, 요쪽, 요쪽 나눠서.
<laughs> 거기 장, 조금 이따 갈게요. 자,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아, 약해요.
약한데, 약한데, 네.
네.
여러분 선물 받고 싶으시면 살짝만 창피하면 되거든요.
근데 요쪽, 요쪽 분 어떠세요? 요쪽 지금 휴대폰, 휴대폰 카메라 플래시. 저분 왜냐면 아까부터 계속 이 플래시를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분에게 하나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뒤로 전달!
감사합니다.
아니, 상진아, 너가 못 내려가, 거기는. <laughs> 전달을 부탁드리고.
네네네. 내려가다 큰일 나겠네요.
어, 그 요, 요쪽, 요쪽, 요쪽. 네, 요쪽, 요쪽.
네, 있죠.
네.
<laughs>
아, 안 좋아, 안
와,
아, 저분은 드릴 수밖에 없어.
좋아, 안 좋아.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저분은 전문 이제 방청객. 야.
감사합니다.
자, 하나 남았어요, 하나.
네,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이제 전체를 대상으로 가장 눈에 띄는 분.
아, 자, 여러분들.
어, 정말 <laughs> 약하게 박수를 쳐주시고 계셔서.
네.
<laughs>
<laughs> 여러분들 한 장이 남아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매품이에요.
네.
살 수 없어요.
와우.
네, 여기서밖에 받으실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갖고 싶으신 분은 소리 한번 더 크게 질러주세요. 다 같이 소리 질러!
씹으셨나요? 아직이에요? 자, 계속해서 받고 싶으시면 질러주세요.
아니, 아, 잠깐, 목 나가요.
저기 박수.
이러다 목 나가요.
네, 저기 아니 저기 아까 전부터 박수를 저렇게 귀엽게 해주셔가지고요.
여기 계신 분들, 뭐, 어, 어, 두 분. 박수! 박수! 네. 오케이.
네, 박수 주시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전달, 네, 전달. 전달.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사인 씨디까지 모두 드렸는데, 홍보할 거 있으면 마음껏 하세요.
네. 아, 네, 여러분들 페이스북 밴드에 현정이라고 치면 트로트 소녀 현정이가 나옵니다.
네. 네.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오늘 찍어주신 동영상이나 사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유튜브에 지난주에 직캠 올리신 거 예쁘게 잘 봤습니다. 예쁘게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들 제가 다음 곡은 여러분들께서 준비가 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드라이브 갈 준비 되셨습니까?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사랑의 드라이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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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정입니다.
예!